서울 강남구 역삼로 창업가 거리. 거리 곳곳에 있는 창업 지원 시설들은 창업에 관한 사람들의 관심을 보여준다. 스타트업 창업 최전선에 서 있는 대학생들. 우리는 그들 속으로 들어가 보기로 했다. 열심히 키보드를 치는 손, 책상 위에 커피, 열심히 화면을 보면서 일을 하고 있는 이 청년은 바른펫 스타트업 대표 김대현 씨이다.
저는 이제 내년에 박람회 준비를 하고 있는데 MWC라고 모바일 박람회를 가게 돼서 거기에 있는 작년 사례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사례들 어떻게 했는지 보고 저희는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참고 자료로 살펴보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저는 기계공학부 18학번에 재학 중인 김대현이라고 하고요. 소프트웨어 벤처융합 전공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서비스는 반려견 관절 건강을 관리해 줄 수 있는 바른펫이라는 서비스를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김대현 씨는 이곳 경영공간 2층 일진창업지원센터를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다.
한 학기에 한 번씩 이제 여름하고 겨울에 summer season, winter season 해가지고 스타트업 익스프레스라는 창업 입주 경진대회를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본선에 진출하고 본선에서 수상을 하게 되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6월쯤에 이제 대회가 있어서 대회에서 이제 수상하고 7월에 입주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1등해서 들어왔습니다.
캠퍼스에 학생들이 거의 오지 않는 여름방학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김대현 씨는 나와서 자료를 보고 있다. 창업 박람회 성공을 위한 한 청년 사업가의 열정이 느껴진다.
스타트업 하면은 자기 패턴대로 할 수 있어서 주말에 필요할 때 일하고 오히려 평일에 약간 이제 시간 비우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히 자유로운 게 좋아서 주말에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평일에 이제 오랫동안 밤늦게까지 하는 거 그런 부분들은 크게 힘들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일진창업지원센터의 또 다른 사무실. 이 사무실은 대학생 스타트업 대표인 정희훈 씨의 사무실이다. 아직 대표님이 출근하기 전이지만 팀원들은 바쁘게 일을 하고 있다.
오늘은 저희가 지금 회원가입이랑 로그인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관련해서 조금 마무리할 게 있어서 하러 왔습니다.
대표님은 어떤 분이세요?
사람도 좋고 그리고 제가 하리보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하리보 복지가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하리보 복지를 잘 챙겨주시는 대표님이 사무실에 출근하고 있다. 오자마자 급하게 치약과 칫솔을 꺼내드는 희훈 씨. 앱 출시 교육을 듣고 오는 길이다.
저는 정희윤이고 바이오 10학부 20학번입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벤처 융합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서비스는 강아지 유치원 운영관리 플랫폼이고 다녀왔게라는 이름으로 지금 앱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하나 소셜벤처라는 대회에 가야 해서 그거 과제를 오늘 기획자님과 같이 해야 되고, 그리고 앱 출시할 때 그 법들 제한이 너무 많아서 법 관련 공부를 기획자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근데 내 생각에 지금 약관에는 그걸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덜 만들어가지고 출시할 때 약관을 어느 정도까지 쓰는지 안 나왔다고. 모르겠어.
음,
<laughs> 아무리 찾아봐도 안 들어가고.
이게 근데 진짜 빡빡하대. 개인정보 이런 게 들어가.
지금은 플랫폼에 들어갈 고객 서비스 이용 약관 개정하고 있습니다. 자주 싸운다고 들으셨다고요?
네.
그게 제일 사실 의문인데, <laughs> 어, 아니요. 의견 나누다 보면은 항상 싸우고 그럴 수 있는 거죠.
스타트업도 싸움에서 크는 법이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희훈 씨의 스타트업이 얼마나 더 성장할지 기대해본다. 무더운 여름날 이른 아침부터 대현 씨는 안암을 찾았다.
저는 이제 멘토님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멘토님은 저희 학교 고려대학교 국어교육과 출신이시고 저희 창업 동아리 선배님들도 많이 멘토링 해주셔가지고 저도 추천받아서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이 이제 와서 나오면 아마 안암병원이 가장 않을까 보는데 오히려 지금이 그쪽은 경직돼 있지 않나 싶어요.
비정기적으로 멘토님을 만나러 가는 대현 씨. 멘토링을 통해 얻는 조언으로 스타트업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진다.
이제 김 대표도 마찬가지로 뭘 하든 간에 예, 운동이나 이제 이런 건강 관리를 아예 젊었을 때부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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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제로 투자를 받고 하는 데들은 보면은 진짜 이 사람들이 돈을 쓸 것 같은 아이템들 많이 하니까 그게 많이 성과가 빨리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많이 고민을 했는데 재활 쪽이나 그쪽들이 확실히 사람들이 많이 심각성을 알 것 같고, 그리고 돈을 지불하는 것도 그쪽이 훨씬 더 수월할 것 같아서 그쪽으로 pivoting을 해야 될 것 같아서 혹시 멘토님 의견 어떤지 여쭤보려고.
아니 뭐 나는 지금 나이도 그렇고 이제 학생이라는 거는 너무 이제 과도하게 빠르게 가는 거.
네.
그래서 놓칠 수 있는 어떤 것들이 그러니까 그것만 좀 우리가 문제가 안 된다면 파악한 거 가지고 내부적인 논의를 거쳐서 신속하게 pivoting하는 거는 뭐 맞는 거야, 맞는 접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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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른 아침부터 대표님이 안암을 벗어나 바쁘게 이동하고 있다.
지금 한국외대 가고 있어요. 한국외대 서울 캠퍼스 본관 수업 들으러 가고 있어요. 저희 창업 수업 하나 소셜벤처에서 하고 있는 수업을 하러 가고 있어요. 8회차까지 수업을 다 듣고 나면 데모 데이를 통해서 우수팀을 뽑아요. 그러면 우수팀이 선정되면 상금 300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걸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요. <laughs> 눈을 못 뜨겠어요.
스타트업 팀을 위해 이른 아침부터 창업 수업을 들으러 가지만 희윤 씨가 많이 피곤해 보인다.
이번 주는 처음으로 본관에서 수업을 해서 궁금합니다. 본관이 <laughs> 너무 예뻐서.
명패 보시고 앉으시면 되세요.
네.
수업을 듣기 위해서는 허기를 채워줄 간식도 필요하다. 정이 담긴 초코파이를 집고 수업에 들어가는 희윤 씨이다.
오늘 교육은 이제 2회차 교육이거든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각 팀이 이제 각자 자기 아이템에 대해서 관점 도출이라는 측면에서 내가 선택한 문제를 어떤 관점으로 바라볼 것인가에 대해 고민을 하셨을 텐데, 이제 2회차에서는 지난주 고민에 이어서 그럼 우리의 고객은 누구고, 우리 고객이 가진 문제가 무엇이고, 그것의 원인은 무엇이고, 또 고객이 원하는 건 뭔지, 이런 방향에서 고민하는 시간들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담당하는 그 facilitation, 그 코칭해 주실 이제 코치분들이 오셨거든요. 그래서 코치분들하고 팀별로 1대1로 이렇게 워크샵하는 그런 시간들도 있을 겁니다.
같은 날 저녁이 지난 늦은 시간, 사무실에서 업무를 하고 있는 대현 씨의 모습이 보인다.
오늘은 이제 8월 이제 초인데 월마다 이제 월간 활동 보고서를 써야 돼서 그 활동 보고서를 지금 작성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감 기한이 이틀 남았기 때문에 빨리 후딱 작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커피, 맨날 커피를 마시는데 아마 저번에는 <laughs> 뭐 파운드 커피 마셨던 것 같은데 오늘은 직접 집에서 내려서 커피를 가져왔습니다.
이제는 어엿한 스타트업의 대표이지만 다음 학기 수강희망 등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보니 대현 씨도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한 명의 대학생이다.
빡세진 않을 듯 힘든 점이라면은 수업을 듣고 또 시험도 봐야 된다는 거? 휴학을 만약에 안 한다면? 저번 학기도 휴학을 안 하고 학교를 다니면서 창업을 했는데 거의 수업 절반을 <laughs> 빠졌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시험도 사실 벼락치기를 해서 <laughs> 시험을 봤기 때문에 학점은 높게 받을 수 없다는 점, 그게 조금 아쉽긴 하고, 원래 미리미리 하는 편이었는데 이제는 미리미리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서 그게 조금 아쉬운 점.
다음날 멀리 강남에 방문한 대현 씨. 오늘은 대현 씨가 속한 창업연합 동아리에서 부스 행사를 진행하는 날이다. 대현 씨도 행사 시작 전 열심히 준비하는 모습이 보인다.
저 오늘 주말에 부스하러 창업 동아리 부스 하는데 데모 데이랑, 원래 데모 데이가 메인 행사고 저는 이제 초기 창업팀으로 부스 운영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배너랑 리플렛이랑 홍보 자료들 가지고 강남 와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 QR 찍으시면은 저희가 강아지 견주분들이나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 대상으로 설문조사 진행하고 있어서 관련된 정보도 얻을 겸 해서 설문조사 가져왔고, 그냥 서비스 홍보 차원에서도 그냥 보통 강아지들이 뒷다리 이게 많이 걸리는데 뒷다리 걸리게 되면은 힘을 여기다 못 실어서 뒤쪽이 좀 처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센서 같은 걸로 이제 감지해가지고 여기에도 웨어러블 디바이스 같은 거 보면 다 자이로 센서가 다 들어있거든요. 그런 걸로 저희가 이제 값 가져와서 체크하는 방식으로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실 집에서 내려온 걸 다 먹어가지고 여기서 준 커피 있길래 집에 가져온 얼음하고 해서 먹고 있습니다. 오늘도 먹고 있습니다.
한 학기 동안 여러 세션을 진행하며 쌓은 역량을 바탕으로 2달간 진행한 MVP 프로젝트를 소개합니다.
사실 선배라고 해봤자 1년 차이밖에 안 돼서 제가 뭐 조언을 할 수 있는 그런 깜냥은 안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저도 그냥 같이 창업하는 학생? 창업팀을 하는 사람으로서 말하자면 서로 열심히 하는 거 보면 동기부여 되는 게 있어서 사실 이런 자리도 그런 것 때문에 오는 것도 있고, 다른 팀들 어떤 아이템하고 시장 트렌드 같은 것도 요즘 열심히 분석해서 아이템들을 만들어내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 공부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실패하는 걸 좀 두려워하지 않고 그냥 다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것저것 서류 내는 게 되게 귀찮고 번거로운 일들이 많은데 조금만 참고 그냥 다 낼 수 있는 건 다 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람마다 개개인마다 다른 상황들이 많이 닥칠 텐데 시작할 때 생각했던 그 마음을 다 안 잊고 끝까지 목표에 다 도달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같이 시작하는 입장으로서 열심히 해봅시다, 우리. 끝까지. <laughs>
대현 씨와 희윤 씨뿐만 아니라 자신의 꿈을 위해 열심히 달려나가고 있는 청년 대학생 창업가 모두를 응원한다.